방음벽에 태양광 이 발전소를 만든다는 얘기인데 그 좀 대상지가 있습니까?
예. 예. 저희 그 시에 설치되어 있는 방음벽은 되게 많고요. 방음벽지는 그 투명이 아닌 것도 있고 유리로 투명된 것도 있고 영동고속도로에도 있고 막 천, 영동고속도로는 터널식으로 있고 그러는데요. 그런 자원을 활용해서 어, 에너지도 생산하고 방음벽도 관리를 하고 어, 예를 들어서 방음벽이나 또는 방음 터널을 말씀드린 거고, 그 외에도 공공 건물의 지붕이라든지 또 공공 공간인 에, 이런 그 인터체인지의 그 말하자면 인터체인지가 조성되면서 형성된 그 녹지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가 많이 있습니다.
예. 네네네.
다만 가장 쉽고 가시적인 성과가 있고 시민들에게 메시지 전달이 쉬운 방음벽이 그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.
그 방음벽은 제일 일 호로 설치될 때는 어디가 먼저 설치될까요?
우선은 가장 유용한 것은 어, 광교의 방음 터널이라고 해야 됩니다.
네네.
왜냐하면 태양의 각도, 태양빛의 각도와 양이 차이를 많이 나기 때문에 우선은 어, 그 방음벽 설치되어 있는 것 중에서도 어, 가장 태양광을 많이 받고 있고 또 우리 입장에서 가장, 가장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서 관리해야 될 부분들, 그런 부분에 우선 적용할 어, 계획이고요. 구체적인 건 이제 양측이 서로 현황 조사를 하게 됐습니다.